씨엠 펑크와 제이 우소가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십에서 맞붙습니다. 세스 롤린스가 부상으로 타이틀을 반납하면서 공석이 된 벨트를 놓고 두 선수가 십일월 일일 세터데이 나이트 메인 이벤트에서 격돌합니다. 제이콥 파투는 십일월 복귀가 유력합니다. 현재 복잡한 치과 치료를 받고 있으며 서바이벌 시리즈 전후로 링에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비앙카 벨에어는 손가락 관절 손상으로 복귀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회복은 순조롭지만 완전 회복 전엔 스토리라인 투입이 없을 예정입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에이아이를 보조 역할로만 활용 중입니다. 경기 정보 정리나 영상 노이즈 제거 등 기술 지원 수준으로 크리에이티브를 대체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또한 더블유더블유이와 에이이더블유의 운영 차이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트리플 H는 팀 체제로 운영하는 반면 에이이더블유의 토니칸은 모든 결정을 직접 승인한다고 합니다. 에이이더블유 레슬드림의 다비 앨린 vs 존 목슬리 I Quit 경기 이후 시간 초과와 부상 우려로 방송이 급히 종료됐습니다. 스테파니 바케르는 일본 팬들에게 킨츠기의 마음으로 다시 섰다며 감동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WWE 태그팀 맨 온 어 미션의 모가 오십팔 세로 별세했습니다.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마지막으로 전 WWE 크루저웨이트 챔피언 티제이 퍼킨스가 이번 주 퍼포먼스 센터에서 훈련생들을 지도하며 오랜만에 모습을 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내일 뉴스도 놓치지 마세요.